안녕하세요. 기독교 포털뉴스입니다. 2019년 이단문제 10대 뉴스 전광훈 목사 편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 전광훈 대표회장의 막말 발언이 전국을 강타했습니다. 2019년 10월 22일 전 대표회장은 청와대 앞에서 저녁 집회를 하면서 문재인은 하나님이 폐기 처분했다. 대통령이란 말도 넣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간다. 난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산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전광훈 목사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멘 세게 한번 해봐요. 자, 지금 대한민국은요, 드디어 문재인은 이미 벌써 하나님이 폐기 처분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 내일 아침 먹지 마. 뭐 기분 나빠서 할 수 없어. 이건 사실이니까. 앞으로 점점 더 합니다. 두고 보세요. 앞으로 10년 동안의 대한민국은 전광훈, 내가 무슨 뭐 정치를 하고 그런 건 안 해요. 저도 안 해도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나에게 기름 부음이 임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보좌를 딱 잡고 살기 때문에. 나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살아요. 딱 잡고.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하고 친하단 말이야. 친해.
그 전광훈 목사의 이런 막말 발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청와대 반대 집회에 나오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지운다는 것은 물론 2005년 1월 19일 청교도 영성훈련원에서 강의할 때는 젊은 여집사에게 빤스 내려라, 한번 자고 싶다 해보고 그대로 하면 내 성도요, 거절하면 똥이다, 이런 발언으로요. 전광훈 목사는 빤스 목사라는 오명을 얻게 됩니다. 전 대표회장이 대정부 투쟁에 앞장서며 막말에 이단들이나 할 수 있는 발언을 늘어놓고 있는데도 청와대 앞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그의 발언마다 아멘이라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유튜브 등을 통해서 여과 없이 보고 있는 대한민국 시민들은 교회와 교인들을 특정 정치 집단처럼 오해할 수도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편 검찰은 청와대 불법 집회를 주도한 혐의를 받는 전광훈 목사 등 2명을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한국교회 연합은 즉각 전광훈 목사의 일부 과격한 표현과 언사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그의 소신과 애국 충정까지 함부로 매도하고 평가절하해서는 안 된다고 본다고 반대 성명을 냈습니다.
그러나 이미 세계 한인 기독교 이단대책연합회 대표회장 진용식 목사는 금년 6월 22일 한기총과 전광훈 대표회장에 대해 정통 기독교로 볼 수 없다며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